저 자료를 한번 좀 보실까요? 아, 저렇게 에, 저 유명한 정윤회 씨가 아이카이스트 제품인 교육용 태블릿 피씨를 보고 있는 거고요. 어, 박근혜 대통령이 마찬가지로 아이카이스트 제품을 시연하고 있고요. 어, 이명박 대통령과 저렇게 사진 찍었고, 또 기타 칠십여 명의 정관계 인사들과 백칠십여 차례 만났다는 것이 일정표와 아, 여러 가지 메일, 메시지 등을 통해서 드러났고요. 아, 그리고 이천십오 년 국정감사 무렵에는 어, 당시 새누리당의 아, 아까 거 보여주세요. 예. 이우현 의원과 주고받은 메시지가 모 언론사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아들을 아이카이스트에 취업 청탁을 했고 결국은 취업을 하게 됩니다. 거의 뭐 제가 읽기도 좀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형님 충성 존경합니다까지 가는 거고요. 그 다음 속기록을 좀 보시면, 그러고 나서 당시에 카이스트 강성모 총장이 카이스트, 아이, 카이스트 이름을 쓰는 아이카이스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불편한 의견을 표, 표, 그 표명하는 것을 어, 이우현 의원의 부탁을 받은 어, 모 권 의원께서 저거를, 예, 권은희 의원, 전직 의원이죠. 음, 지원 열심히 해라. 인사개입, 경영개입 하지 마라. 그러면서 끝에 강성모 총장의 피아노 매입권을 어, 짚어, 짚고 이른바 아, 압박을 하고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아, 참 이런 걸 볼 때 아이카이스트라는 회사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때 누가 작용을 했고 카이스트에서는 당시 총장이 선한배 총장이었는데 어떻게 에, 협조를 했는지 등에 대해서 분명히 밝혀져야 되고 어, 그것도 조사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러한 아이카이스트의 탄생과 초기 지원 과정에서의 의혹은 이제 차차 또 어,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은 카이스트가 이 문제 뒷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아, 지금 정리 잘 하고 계십니까? 잘 알고 계십니까?
네, 그, 뭐, 그때 여러 가지 이, 이, 이 당시의 상황이나 이런 거는 제가 직접 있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어, 여러 가지 서류상으로 남은 근거에 대해서는 총장으로서도 보직자들이 면밀히 이렇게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씩 짚어볼게요. 카이스트가 보유 지분을 매각을 하려고 했죠.
네.
그런데 아이카이스트가 협약상 그것은 자기들한테 우선 매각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장외시장 매각은 불발로 되고 아이카이스트와 매각 협상을 했는데 결론으로는 아이카이스트가 여러 가지로 연락을 두절하고 김성진은 뭐 구속돼 있고 등등의 이유로 매각이 사실상 무산됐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한 육 차 정도 시도를 했습니다만, 어, 그게 제대로 안 됐습니다.
거기 원래 설립 약정서에 그렇게 돼 있어요? 우선 협상, 우선 매수 제한하도록?
우선 협상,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음.
아이카이스트 설립 협약서하고 연구소 기업 설정 약정서를 제출하라고 그랬는데 왜 제출 안 했죠?
음, 그거는 제가 뭐 직접 보고받은 건 없고요. 저희가 검토해서 하여튼 뭐, 예.
제가 이거 계약, 계약서 사본을 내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이 두 문서의 경우 비밀 유지 조항으로 인해 공개가 불가능하다. 이거 제대로 된 답변입니까?
어, 그, 아마 팩트는 맞을 것 같고요. 그 문서 자체가, 어, 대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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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로소의 그런 문서로 돼 있는.
이게, 이게 상인 간의 계약도 아니고 카이스트라는 공공기관과 기업 간의 계약이죠.
네.
예?
네, 네,
신의성실의 원칙을 내세운다 해도 이미 아이카이스트 대표는 구속돼서 사기 횡령 혐의로 십일 년형을 받았어요.
네.
또 백 번 양보해가지고 이것을 공표함으로써 어떤 투자자한테 피해를 미칠 수 있다 그러면 그럴 수 있는데 이미 아이카이스트 주식 마이너스죠? 영업실적 아예 일 년간 없죠?
네, 지금 뭐 주식 평가를, 주식 평가를 지금 의뢰하고 있습니다.
이거 왜 제출 안 해요?
그 공식
아, 지금 사실상 휴지 조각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음, 저희가 뭐 검, 검토하겠습니다.
근데 왜 계약서 제출 안 해요? 법원에 제출했죠?
네, 네, 검토하겠습니다.
예?
네,
네, 빨리 제출해 주세요.
네,
자, 아이카이스트는 장외시장 매각하겠다는 카이스트 측에다 이거 자기들이 잘못, 그, 그렇게 하면 제소하겠다 그래가지고 적반하장식 태도를 보였는데 결국은 카이스트는 거기에 끌려가 들어가서 지금 진흙탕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창업보육센터에 입주해가지고 지금 사용료 안 내고 있죠. 임대료.
네,
이것도 미납금 통보했는데 결국은 내겠다 내겠다고 안 내가지고 지금 퇴거 통보해놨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이게 지금 이 창업보육센터 이거 공모를 하면 선발 대상 두 배 이상 기업이 지원할 정도로 수요가 높은데 이거 차지하고 앉아가지고 자물쇠 걸어놓고 있는 거죠.
네, 일단 그 과정에서는 하여튼 뭐 창업보육센터에 들어가 입주하는 거는 그거는 제가 서류로 볼 땐 합법적인 절차가 있었고요.
이거 연구소 기업 등록 해지를 서두르셔야 돼요.
네, 네, 그거 뭐 신청했습니다.
네? 김성진은 이미 오십일 퍼센트의 주식 중 이십삼 퍼센트를 아까 뭐 우리한테는 우선 매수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카이스트에 협의도 안 하고 형사 피해자에게 양도했어요. 지금 최대 주주가 카이스트인 거 아시죠?
그렇습니다. 네.
이거 어떡할 거예요? 네?
뭐 하여튼 뭐 저희가 하여튼 좋은 벤처기업을 키우려 하는 것이 중요한 교육 목표 중에 하나이지만 이런 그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상표, 예, 사용 가처분 관련해가지고 대전지법에서 패소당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거기에.
음.
주식 사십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 채권자의 내부 구성원 또는 채권자가 지명하는 자를 채무자, 즉 아이카이스트의 사외이사로 참여시킬 수 있도록 됐음에도 불구하고 채권자 카이스트는 상당 기간 이러한 협약상의 주주 권한, 권한 및 주주로서의 권한 행사를 게을리했다. 그리고 요구할 자격도 없다. 그리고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현재 이런 채권, 채무자 피해들까지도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어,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요. 이따 추가 질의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카이스트 신성철 원장님,
네.
예, 국내 예, 과학기술계를 어찌 보면 대표하는 대학이고 수재들이 많이 모이는 대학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어, 많은 모범을 보여야 되는데, 물론 그것은, 이것은 카이스트의 문제만은 아닙니다만은 대학 안에서 교수 학생 간의 그런 소위 그 갑을 문제는 우리 한국 사회에서 우리가 극복해야 될 하나의 그 낡은 어, 구습임에는 또 이렇게 분명합니다.
네.
근데 카이스트에서도 그동안 여러 가지 문제가 지적됐습니다만은 제가 이번에 이 사례를 보면서 참 너무 좀 심하다 이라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모 교수의 문제 잘 알고 계시죠?
네, 압니다.
예, 이분이 보니까 지난 오 년 동안 총 열세 개 연구과제 이십삼억 원을 받아서 연구책임자로 지내면서 자신의 연구원 또 학생들에게 줘야 될 인건비를 실제보다 높게 책정하고 그 차액을 현금으로 반환토록 해서 경비를 조성한 다음에 사용한 문제로 어, 그러니까 횡령과 부당 집행 이런 걸로 해서 한 오천칠백만 원 정도가 아, 달하던데 이건 지금 조치를 다 취했습니까? 이 부분은?
네, 자, 뭐 지금 조치를 그, 그 우리가 저 그 사법당국에 지금 고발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앞으로도 하여튼 이런 연구비 신, 신청이나 집행 문제는 더 꼼꼼하게 잘 들여다봐 주시라는 말씀 우선 드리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 교수가 학생 지도하면서 참 여러 가지 교원 윤리 과정을 위반합니다. 제가 그 사례를 쭉 봤더니 참 기가 차던데, 뭐 연구실 바닥에 학생 있는데 그 스키즈 보트를 던지고 또 뭐 여학생한테는 어 휴가에서 좀 늦게 왔다고 해서 연구실 나가라고 하면서 컴퓨터 마우스를 던지고 또 어, 랩 미팅에 불참한 걸 가지고 연구실에서 내쫓으면서 그러다가 나중에 결국 복귀는 했습니다만은 페널티로 인건비를 삭감해버리고 또 학회에서 어떤 뭐 어, 여학생이 카톡했다고 해서 그 카톡 내용 보자 하면서 거기 불응한다고 탁자를 발로 차고 의자를 집어던지고 또 학회 책자 물병을 집어던지고 또 보면 그 다른 대학 교수하고 공동연구를 진행하는데 어, 그 어, 메일을 그 사람하고 주고받은 메일을 공개해라 하면서 자기 보는 데 앞에서 그 교수를 쌍욕을 해라 이렇게 강요를 하고 그 이후에도 보니까 이제 뭐 올해 의자를 뭐 수차례 또 계산기를 집어던지고 뭐 이거는 의자 집어던지는 선수 같아요. 한두 범이 아닙니다. 어? 시험에 플라스틱 바스, 그 바스켓을 뭐 또 던졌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교수 어떻게 처리할 겁니까?
네, 저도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야, 카이스트에 아직도 이런 교수가 있구나 이렇게 놀랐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뭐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위원님과 또 국민 여러분의 심려를 끼쳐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사실 빠르게 이 상황을 대처를 하면서 교원징계위원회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비위의 심각성을 인식해가지고 해임서부터 우리가 어, 징계를 시작했는데 결국 그 거기에는 일곱 명의 위원들이 있고 외부 위원도 있습니다. 세 명이. 그래서 결국 강급 육 개월에 일단 중징계 처분을 내렸고요. 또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뭐 징계도 사실은 그 정도가 적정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부족하다 봅니다만 이게 연구실에서의 갑질 문화는 어제 오늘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것에 가장 모범적으로 보여야 할 때가 카이스트 아닌가요? 저는 이 연구실, 이 교수만의 문제가 아니라 생각합니다. 네. 좀 더 전반적으로 살펴봐 주시기 바라겠고요. 음. 카이스트 홈페이지 해킹 문제도 잘 알고 계시죠?
네,
예, 이게 이제 올해 삼월에 일어났는데 자체 조사 결과를 통해서 확인한 다음에 검찰에 수사 의뢰했지만 지금 결국 이게 뭐 더 이상 확인이 안 되면서 기소 중지되어 있는 상태 아닙니까? 그죠?
네, 음,
그러니까 해킹에 사용된 아이피가 케이티 가입자다. 이거 말고는 뭐 더 확인이 못해서 검거를 어, 못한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 이제 여러 홈페이지가 있겠지만 이번에 그 해킹당한 홈페이지는 접근 권한이 매우 취약한 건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예, 보안 취약, 보안이 취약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걸 사전에 좀 방지책을 만들지 못한 부분도 문제지만, 그래서 카이스트의 상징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해커데이도 하고 이러는데, 그건 어, 카이스트의 그 홈페이지가 만약에 이 홈페이지가 진짜 중요한 자료와 연구 성과물이 있는 홈페이지였으면 어떻게 했습, 했겠습니까?
네. 그 뭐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사실 뭐 그렇게 홈페이지가 해킹당하는 큰 문제죠. 근데 지금 사실 카이스트는 이천십일 년부터 한 백, 백여 건의 그 다양한 사이버 공격 예, 피해가 있었는데 그걸 다 막았습니다. 사실 요번 그 포토 카이스트 정보 자체는 어, 홍보용이기 때문에 에, 어, 누구에나 공개해도 문제는 없지만은 향후 이 유사한 사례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그 중요한 시스템에 대한 사이버 침, 침해 공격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굉장히 지금 심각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근데 다행히도 요번에 이제 내부의 중요한 자료 삭제나 뭐 유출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예, 학사, 연구, 회계 등의 그 우리 기관 시스템의 보안 수준에 준하는 교내 최고의 그런 보안 관리 영역으로 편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여튼 저 대책을 잘 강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예, 공제 이사장님, 예, 일 분만 더 쓰겠습니다. 짧게 좀 말씀드릴게요. 대덕복지센터 잘 아시죠? 예, 과학기술인들 회원 복지를 위해서 골프장하고, 어, 스포츠센터 운영 중인데, 여기에 보니까 이제 그동안 계속 삼 년 연속 이십일억 원의 적자가 발생하는데, 이거 그러니까 경영 성적표는 부실한데 여기 센터장은 보니까 매년 삼천만 원 이상 성과급을 받아요. 그 평가도 봤더니 자기가 본인이 올 때 그 경영 목표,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거죠. 그런데 또 이 년 연속 최고 등급인 경영 성과평가에서는 에스 등급을 받더라고요. 이게 맞나요?
예, 의원님.
예, 마이크 좀, 그 좀 마이크 우리 행정실에서 마이크 좀 잘 좀 그 관리해 주세요.
예, 과기공제 예, 이사장 조일래입니다.
어? 마이크.
예, 의원님 말씀처럼 성과 목표에는 좀 도달하지 못한 상태에서 어, 저희들이 그 최고등급 에스등급을 준 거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정성평가를 했다 하는데 그건 말 그대로 고무줄 잣대 아닙니까? 정성평가라는 게. 그리고 그 평가하는 분들이 보니까 다들 그냥 제 식구 감쌀 수 있는 사람들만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시간 지나서 길게 말씀 못 드립니다만, 이제 공제가 우리 국내 공제 중에서 이제 규모가 넘버 포 정도가 된 거죠.
예, 그렇습니다.
훨씬 더 내부적으로 그런 투명한 또
일 분 더 드려요.
결론상을 말씀드린 것은, 아, 그동안 이 외부 감시 없이, 감사 없이 이렇게 운영한 센터 규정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어, 보수와 필요사항을 이사에서 결정하고 이렇게 다 하기 때문에 셀프 수행이다 이렇게 저는 보기 때문에 성과평가위원회 있잖아요. 이 부분을 좀 외부 인사를 참여하게 해서 좀 더 공정하게 경영성과를 좀 볼 수 있는 방향으로 개선할 필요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의원님 뭐, 그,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셨고요. 그 앞으로 평가하는 부분에 있어서 외부 전문가도 참여할 수 있도록 예, 평가 방법을 좀 정치하게 좀 보완하겠습니다. 다만 저희가 에스등급을 준 데는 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평가위원 중에서 사실은 대덕복지센터의 실제 이제 수요기관인 대덕 소재 출연연 예, 삼 개 기관의 이제 간부들이 저희 대의원입니다만은 참여를 했었는데, 어, 송 소장이 재임하는 동안에 뭐 성과 목표는 좀 미달된 건 사실이지만은 전체적으로 복지 서비스가 좋아졌다는 평가가 좀 있었고요.
근데
어, 이용자가 줄어드는 부분은 뭐 또 주변에 또 경쟁적인 또 뭐 골프 사업장이 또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또 여건이 어려운 가운데도 나름대로 뭐 지원을 좀 잘 이끄는 부분이 있었고, 현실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소장의 기본급이 한 칠천이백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저희들이 별도로 또 숙소 지원비를 주지 않다 보니까 조금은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하는 차원에서 뭐 다소 뭐 성과, 예.
네. 네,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홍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미 아이카이스트 대표는 구속돼서 사기 횡령 혐의로 십일 년형을 받았어요.
네.
또 백 번 양보해가지고 이것을 공표함으로써 어떤 투자자한테 피해를 미칠 수 있다 그러면 그럴 수 있는데 이미 아이카이스트 주식 마이너스죠? 영업실적 아예 일 년간 없죠?
네, 지금 뭐 주식 평가를, 주식 평가를 지금 의뢰하고 있습니다.
이거 왜 제출 안 해요?
그 공식
아, 지금 사실상 휴지 조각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음, 저희가 뭐 검, 검토하겠습니다.
근데 왜 계약서 제출 안 해요? 법원에 제출했죠?
네, 네, 검토하겠습니다.
예?
네,
네, 빨리 제출해 주세요.
네,
자, 아이카이스트는 장외시장 매각하겠다는 카이스트 측에다 이거 자기들이 잘못, 그, 그렇게 하면 제소하겠다 그래가지고 적반하장 태도를 보였는데 결국은 카이스트는 거기에 끌려가 들어가서 지금 진흙탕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음,
창업보육센터에 입주해가지고 지금 사용료 안 내고 있죠, 임대료.
네,
이것도 미납금 통보했는데 결국은 내겠다 내겠다고 안 내가지고 지금 퇴거 통보해놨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이게 지금 이 창업보육센터 이거 공모를 하면 선발 대상 두 배 이상 기업이 지원할 정도로 수요가 높은데 이거 차지하고 앉아가지고 자물쇠 걸어놓고 있는 거죠.
네, 일단 그 과정에서는 하여튼 뭐 창업보육센터에 들어가 입주하는 것.
저 자료를 한번 좀 보실까요? 아, 저렇게 에, 저 유명한 정윤회 씨가 아이카이스트 제품이 교육용 태블릿 피씨를 보고 있는 거고요. 어, 박근혜 대통령이 마찬가지로 아이카이스트 제품을 시연하고 있고요. 어, 이명박 대통령과 저렇게 사진 찍었고, 또 기타 칠십여 명의 정관계 인사들과 백칠십여 차례 만났다는 것이 일정표와 아, 여러 가지 메일, 메시지 등을 통해서 드러났고요. 아, 그리고 이천십오 년 국정감사 무렵에는 어, 당시 새누리당에 아, 아까 거 보여주세요. 예. 이우현 의원과 주고받은 메시지가 모 언론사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아들을 아이카이스트에 취업 청탁을 했고 결국은 취업을 하게 됩니다. 거의 뭐 제가 읽기도 좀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형님 충성 존경합니다까지 가는 거고요. 그 다음 속기록을 좀 보시면, 그러고 나서 당시에 카이스트 강성모 총장이 카이스트, 아이, 카이스트 이름을 쓰는 아이카이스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불편한 의견을 표, 표, 그 표명하는 것을 어, 이 의원의 부탁을 받은 어, 모 권 의원께서 저거를, 예, 권은희 의원인, 전직 의원이죠. 음, 지원 열심히 해라. 인사 개입, 경영 개입하지 마라. 그러면서 끝에 강성모 총장의 피아노 매입권을 어, 짚어, 짚고 이른바 아, 압박을 하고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아, 참 이런 걸 볼 때 아이카이스트라는 회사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때 누가 작용을 했고 카이스트에서는 당시 총장이 서남표 총장이었는데 어떻게 에, 협조를 했는지 등에 대해서 분명히 밝혀져야 되고 어, 그것은 또 조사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러한 아이카이스트의 탄생과 초기 지원 과정에서의 의혹은 이제 차차 또 어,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은 카이스트가 이 문제 뒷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아, 지금 정리 잘 하고 계십니까? 잘 알고 계십니까?
네, 그, 뭐, 그때 여러 가지 이, 이, 이 당시의 상황이나 이런 거는 제가 직접 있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어, 여러 가지 서류상으로 남은 근거에 대해서는 총장으로서도 보직자들이 면밀히 이렇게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씩 짚어볼게요. 카이스트가 보유 지분을 매각을 하려고 했죠.
네.
그런데 아이카이스트가 협약상 그것은 자기들한테 우선 매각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장외시장 매각은 불발로 되고 아이카이스트와 매각 협상을 했는데 결론으로는 아이카이스트가 여러 가지로 연락을 두절하고 김성진은 뭐 구속돼 있고 등등의 이유로 매각이 사실상 무산됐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한 육 차 정도 시도를 했습니다만, 어, 그게 제대로 안 됐습니다.
거기 원래 설립 약정서에 그렇게 돼 있어요? 우선 협상, 우선 매수 제한하도록?
우선 협상으로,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음.
아이카이스트 설립 협약서하고 연구소 기업 설정 약정서를 제출하라고 그랬는데 왜 제출 안 했죠?
음, 그거는 제가 뭐 직접 보고받은 건 없고요. 저희가 검토해서 하여튼 뭐, 예.
제가 이거 계약, 계약서 사본을 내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이 두 문서의 경우 비밀 유지 조항으로 인해 공개가 불가능하다.
음,
이거 제대로 된 답변입니까?
어, 그, 아마 팩트는 맞을 것 같고요. 그 문서 자체가, 어, 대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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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로소의 그런 문서로 돼 있는,
이게, 이게 상인 간의 계약도 아니고 카이스트라는 공공기관과 기업 간의 계약이죠.
네.
예?
네, 네.
신의성실의 원칙을 내세운다 해도 이,
그거는, 그거는 제가 서류로 볼 땐 합법적인 절차가 있었고요.
이거 연구소 기업 등록 해지를 서두르셔야 돼요.
네. 네, 그거 뭐 신청했습니다.
예? 김성진은 이미 오십일 퍼센트의 주식 중 이십삼 퍼센트를 아까 뭐 우리한테는 우선 매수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카이스트에 협의도 안 하고 형사 피해자에게 양도했어요. 지금 최대 주주가 카이스트인 거 아시죠?
그렇습니다. 네.
이거 어떡할 거예요?
예?
뭐 하여튼 뭐 저희가 하여튼 좋은 벤처 기업을 키우려 하는 것이 중요한 교육 목표 중에 하나이지만 이런 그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상표, 예, 사용 가처분 관련해가지고 대전지법에서 패소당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거기에.
음.
주식 사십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 채권자의 내부 구성원 또는 채권자가 지명하는 자를 채무자, 즉 아이카이스트의 사외이사로 참여시킬 수 있도록 됐음에도 불구하고 채권자 카이스트는 상당 기간 이러한 협약상의 주주 권한, 권한 및 주주로서의 권한 행사를 게을리했다. 그리고 요구할 자격도 없다. 그리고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현재 이런 채권, 채무자 피해들까지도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아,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요. 이따 추가 질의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